안녕하세요, 경치님들. 경가캠핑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어매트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에어매트는 혹시 제백이라는 브랜드 들어보셨습니까? 우성아이비라는 회사의 브랜드인데요. 이 우성아이비라는 회사는 세계 최대 보트 제조 생산 회사이고요. 삼십 년 이상 이런 공기주입식 제품을 개발을 해서 전 세계에 수출을 하는 그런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 에어 매트리스는요, 세계 일 위의 이 원단을 개발하는 회사의 제품과 밸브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 우성아이비의 그루를 사용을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럼 먼저 제가 이 에어 매트리스만이 갖는 <laughs> 첫 번째 장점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어 매트리스는 보통 좀 무겁습니다. 근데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만 들고 다니기 마련이죠. 그래서 차에서 내려서 어, 좀 무겁다 뭐 이렇게 옮기는데, 자, 보세요. 자, 보이세요? 이거 가방인데? 확실히 가방처럼 이렇게 어깨에 매니까 좀 더 수월하게 덜 무겁게 느끼면서 차를 사이트 앞에 딱 못 대는 곳에도 그냥 이렇게 메고 자리를 사이트까지 갈 수 있어요. 좀 더 수월하게 말이죠. 자, 이런 첫 번째 장점을 갖고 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그래서 하나는 프로 모델, 하나는 프로 플러스 모델 이어서 하나는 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또 하나는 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매트리스입니다.
경가캠핑.
오늘도 경치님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는 제트건으로 이 제백에서 나오는 공기주입, 어, 펌프 건이 되겠습니다. 이 제트건 같은 경우도, 어, 인터넷에서 육만 구천 원 정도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저희가 댓글 이벤트를 통해서 랜덤 추첨으로 총 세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제백이라는 단어를 포함해서 다양한 댓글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랜덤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가캠핑.
구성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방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본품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가방에 똑같이 들어 있었는데 제가 먼저 빼놨는데 이렇게 수동으로 공기를 넣을 수 있는 펌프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건 뭐, 웬 플라스틱 통인가 했는데, 자, 보통 다른 에어매트에는 이런 비닐봉지에 리페어 키트이 들어있고 어, 주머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잃어버리는 수도 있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한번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이 제백 제품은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 딱 담겨져 있으니까 크게 눌릴 일도 없고, 더 더불어서 얘를 쉽게 잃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이 점이 좋았습니다. 제백의 제트건을 이용해서 공기를 주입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 마개를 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눌려 있지 않은 상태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요 노즐을 이용을 해서 꽂아서, 자, 이 매트리스의 최대 권장 공기압은 십 피에스아이지만 사실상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이게 나한테 잘 맞는, 너무 딱딱하거나 아니면 너무 말랑거리는 거는 내 개인 취향에 맞게끔 공기를 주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넣었다 싶으시면 이 마개를 꼭 닫아줘야 공기가 새지 않고 유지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제 공기를 다 주입을 했고요. 이 두 매트리스의 공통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두 모델 모두 사이즈가 이백에 이백사십, 이백에 이백육십, 이백에 이백팔십 이 세 가지 종류의 크기가 제품이 나오고요. 다음 공통점으로는 이 두 모델 모두 다 프리미엄 보트 원단을 사용을 해서 이 바닥에 이 non-slip 미끄러짐 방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위 처리가 또 이게 방수가 잘 된다라고 해요. 보트의 원단을 사용하는 것답게. 그래서 제가 한번 물을 직접 뿌려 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여기서 놀다가 혹은 먹다가 물이나 음료수를 흘렸을 때 이렇게, 예, 물들을 흘렸을 때, 자, 흡수가 되지 않죠. 그냥 바로 이렇게 싹 닦아내면 아, 너무 잘 닦아집니다. 그리고 또한 이 원단을 통해서 이 이중 공간지와 원단을 통해서 이 냉기 차단이 탁월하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한 이 우리 인체에 유해한 프탈레이트가 전혀 검출되지 않는, 그래서 인체 무해하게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모델 모두 이 안쪽에는 수십만 개의 폴리에스테르 원사가 이중 공간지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 무슨 무늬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곳에도 당연히 폴리에스테르 원사들이 이렇게 서 있는 거죠. 기둥을 만들어서 수십만 가닥에. 그래서 이중 공간지를 형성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탄탄하고 또 꿀렁임이 없이 잘 버텨주는 거죠. 제가 어느 곳에 누워도. 자, 그럼 제가 쿠션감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물병을 놓겠습니다. 바로 옆을 걸어가도 얘가, 자, 바로 옆을 걸어가도 괜찮죠? 넘어지지 않습니다. 앉아 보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이중 공간지를 사용한 에어 매트리스가 갖는 장점인 거죠. 자, 제가 조금 전에 이 매트리스 위를 걸어 다녀 보니까 이게 캠핑장에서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얘를 깔아놓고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아이들이 이 위를 걸어 다닌다든지 아니면 살짝 뛰더라도 이 층간소음 발생률이 현저하게 낮아질 것 같다라는 네, 생각이 확실하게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두 모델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딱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프로 모델은 높이가 십 센티미터고요. 프로 플러스의 모델은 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높이 차이가 난다. 이게 첫 번째 차이점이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차이점은 이 프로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웰딩 접합 방식이라고 해서 열과 압력을 통해서 얘네들을 붙여줬기 때문에 이 본드가 사용되지 않은 그런 더 탄탄하게 접합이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텐트 안에 이너 텐트에 넣어서 어, 텐트 안에서 사용할 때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때 보이세요? 저희 텐트는 이백에 이백팔십의 이너 텐트 사이즈라서 지금 이 매트와 크기가 딱 맞는데 어, 사이즈가 잘 맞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도 잘 맞으니까 좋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이렇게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자, 에어 매트리스가 이 탄탄하면서도 좀 좋은데요. 아이들이 저희랑 같이 텐트에 있을 때 이렇게 막 걸어 다니고 뛰어도 이쪽으로 와세요. 이렇게 양쪽에서 뛰어대도 제가 움직이나요? 하나도 움직이지 않아요. 너무 편한데요? 어, 정말로 저 흔들리는 거, 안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뛰는데 더 크게 뛰어봐.
와, 네. 자, 지금까지 제가 이 제백 브랜드의 아이리스 프로와 프로 플러스 모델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에어 매트를 구매를 하려면 보통 사이즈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삼십만 원 초반부터 시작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도 그 정도 비용을 들여서 구매를 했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도 이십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하는 이런 가성비 있는, 그리고 품질도 좋은 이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는 좀 단단한 에어매트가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소프트한 것보다 조금 더 단단한 이 에어매트를 구매하려고 고려하시는 분들은 가성비까지 챙기고 이런 또 확실한 퀄리티를 가진 보트 회사의 기술력을 가진 제백 브랜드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